안녕하세요. 옴므앤팜므성형외과 황규석입니다. 이번에도 가장 두려워하는 구축의 케이스에 대한 말씀을 드릴게요. 이분은 아마 저희 병원 홈페이지 보셨으면 여러 번 보신 분일 수도 있어요. 근데 이분이 이제 60세가 넘으신 70 다 된 할머님이신데 30년 전에 실리콘을 넣었는데 그게 구축이 서서히 진행이 되면서 비주뿐만 아니라 코끝도 같이 들려 올라가게 됐어요. 그래서 캡슐 제거하고 이 안에 있는 연골들을 다 박리하고 피부와 연골과 코뼈 있는 부분을 다 분리를 하는데, 들창코에서 제일 큰 문제가 뭐냐면 피부 자체가 들려 올라가서 이렇게 피부가 쪼그라들어 있어요. 그래서 쪼그라들어 있는 이렇게 피부를 펼쳐주는 게 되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제일 힘든 부분이 이 코끝 부분의 피부를 펼치는 거예요. 여기에 수술의 노하우가 필요해요. 피부가 찢어지지 않게, 그리고 피부의 두께를 일정한 두께를 유지하면서 얼마나 이전하고 똑같이 주름 없이 제대로 펴느냐가 수술의 실력이 되고 기술이 되거든요. 거기에 많은 노하우가 필요해요. 그래서 들창코 구축코의 수술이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피부를 완벽하게 펴준 다음에 그 펴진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서 모양을 잡아줘야 돼요. 그런데 그걸 잡아줄 때 기존의 수술 방법은 늑연골 같은 딱딱한 재료를 이용해서 모양을 유지를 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해주니 코가 굉장히 나중에 딱딱하고 불편한 게 되게 많아요. 그래서 저희 병원은 이 환자분은요, 정말로 다른 거 넣지 않고 엉덩이에서 이중진피를 이용해서 코 등에서부터 끝까지 다 이중진피만으로 코 모양을 만들어줬어요. 그러면 다른 병원에서는 이제 그걸 고민을 해요. 진피는 너무 힘이 없다. 진피 갖고는 다 흡수돼서 다시 들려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거기에 맹점이 있는 거예요. 피부를 제대로만 늘려줄 수 있으면 진피만으로도 충분히 유지가 됩니다. 그래서 이 환자분은요, 실제로 전혀 다른 귀연골이나 늑연골 쓰지 않고 엉덩이 이중 진피만으로 이 모양을 만들어줬어요. 이번엔 두 번째 케이스 보여드릴게요. 이분 역시 굉장히 심하게 들려 있어요. 비주뿐만 아니라 코끝도 같이 들려 올라간 케이스거든요. 이 경우는 근데 약간 좀 달라요. 자세히 보시면 비주 부분이 많이 찌그러져 있어요. 이분은 염증이 심해서 비주 부분의 연골, 코끝 연골이 다 녹았더라고요. 그래서 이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비주 부분의 연골을 재건시켜줬어요. 재건해 준 거는 귀연골을 사용했고요. 그래서 이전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코끝 연골이 남아만 있고 피부만 충분히 눌릴 수 있으면 추가적인 게 필요 없지만 이 케이스처럼 연골 자체가 염증에서 녹았거나 연골이 사라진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재건을 해주는데, 그때도 딱딱한 늑연골이나 기증늑이 아니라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귀연골만 갖고도 충분히 해줄 수 있습니다. 그게 저희 옴므앤팜므의 가장 다른 병원과 차별화된 기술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구축코로 고민하시는 분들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저희 옴므앤팜므에 오시면 제가 확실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이상 옴므앤팜므 성형외과 한규석이었습니다.